살려는 줄게. 능지 처사입니다. 요게도 있어요. 이런 찢어 죽일 놈, 이런 육실얼 놈. 사람을 머리, 팔, 다리, 팔, 다리에 다섯 마리의 소나 말을 연결해요. 그리고 야 땡겨요. 그러면 이제 찢어지. 살려는 줄게. 154페이지부터 여러분 볼게요. 지금 보시면 숨겨진 수형도가 있다고 그랬거든요. 기억나시죠? 네, 숨겨진 수형도가 있더라. 그럼 일단 숨겨진 수형도 하기 전에 드러나 있는 수형도부터 찾을게요. 세 개를 좀 찾았겠습니다. 뭐가 있어요? 딱 눈에 딱 보여요. 뭐 보여? 이거 봐야지. 모반과 그렇죠. 대역. 요거 있고요. 그리고 이제 모반과 모반은 여러분 뭐래요? 본국을 배반하고 타국을 몰래 따르려고 모의함이고, 모반 대역은 여러분 뭐죠? 사직을 위태롭게 하려고 모의함해서 왕 궁궐을 훼손하려고 모의하는 거. 둘 다 모의하는 거긴 해요. 근데 얘는 단순히 뭐 하는 거야? 따르기를 모의하는 거고, 얘는 따르는 거에서 좀 더 나가죠. 위태롭게 하고 그다음 뭐 훼손하게 하려고 모의하는 겁니다. 됐죠? 그러니까 위태롭게 하고 훼손하기 위해서 모의하는 거, 요게 모반 대역이에요. 그러면 모반과 모반 대역 중에 당연히 어떤 게 더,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이거는 뭐냐면 약간 테러 같은 느낌인 거야. 테러. 어떤 게 더 센 거예요? 센 거리에서? 요게 더 센 거죠. 그래서 여러분 처벌도 보면 여기서 이제 두 개로 나뉩니다. 두 개로 나뉘어서 여러분 어떻게, 일단 모반 같은 경우도 여러분 공모자죠. 공모자는 주범이나 종범 가리지 않습니다. 주종을 가리지 않고요. 다 뭐가 돼요? 모반은 다, 네, 다 참형입니다. 참형 죽이죠. 그 다음에 또 뭐죠 여러분? 알면서 자수하지 않는 자, 알면서 뭐 하지 않는 자? 자수하지 않는 자는 장, 백, 유, 삼천인데 이게 뭔지 잘 모르지만 하여튼 느낌 보니까 어떤 느낌이긴 해. 이게 살려는 줄게. 약간 이런 느낌이죠. 그 다음 두 번째 모반 대역은 아까 얘기했지만 좀 세요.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. 얘는 공모자. 일단 공모자 주종 가리지 않고 일단 뭐야? 능지 처사입니다. 얘 같은 경우는 두 번째가 뭐야? 실정을 알면서 고의로 뭐 한 자? 숨겨준 자는 어떻게 돼? 이거는 예, 참형입니다. 참형이니까 이것도 역시 죽이는 거죠. 참형은 우리 흔히 아는 대로 망나니 있죠. 막 이렇게 칼 들고 다니는 목을 베어 주는 거를 참형이라고 하고요. 능지처사는 흔히 우리 요괴도 있어요. 요괴도 있어요. 이런 찢어 죽일 놈, 이런 육실얼 놈, 이게 다 요괴예요. 육시 찢어 죽일 놈, 진짜 찢어요. 어떻게 찢냐면 사람을 이렇게 거는 거야. 사람을 머리, 팔, 다리에, 그러니까 소가 몇 마리냐? 다섯 마리죠. 다섯 마리의 소나 말을 연결해요. 그리고 이제 땡겨요. 그러면 이제 찢어지는 거지. 그러면 이제 몸뚱아리 몇 개? 여섯 개로. 육시가 그 뜻이에요. 육실얼로. 욕 보면 여러분 욕 잘해야 되는 게 이게 진짜 정말 잘해야 돼요. 엄청 센 욕입니다. 사실. 어쨌든 그 내용이에요. 지금 요게 지금 그거고요.